내려가. 어, 뭐야? 뭐야, 저기? 어, 많아. 여기 많아. 여기 많아. 여기 많아. 어? 어, 네 명, 네 명. 어, 뭐야, 다섯 명. 조졌다, 씨. 에, 짜, 빨리 내려가야 돼. 빨리. 내려가, 내려가, 뭐해? 내려가! 내려가, 빨리 내려가. 내 시간이 없어. 내려, 탈출! 어! 어, 빨리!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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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무기, 무기, 무기! 무기, 무기! 무기, 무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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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오케이. 시작이 좋았어. <laughs> 팔십오 등. 어, 괜찮은데? 음, 내 뒤에 세 명이나 있어. 좋아. 아. 미래지향님, 그게 쫄보들이 하는 플레이예요. 어? 이 알시온을 뭘로 보고? 알시온 도망가지 않아. 다시. 여기 사람 있어. 도망가, 도망가. 사람 있어. 잠깐만. 도망가. 무기 먹었겠지? 잠깐만. 아씨, 어디로 가야 돼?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안 들킬 거야. 잠깐만. 아니, 안 들킬 거야. 나 뭐라도, 뭐라도 먹어야 돼. 지금 차도 없고. 저기 가서 뭐라도 먹어야 돼. 근데 문이 다 꺼, 닫혀있거든? 얘도 쫄아, 쫄아서 도망간다, 혹시? 어! 어! 잠깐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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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주세요! 아, 나 이렇게 어떡하지? <laughs> 답이 안 보이는데. 됐어, 이제, 아, 드디어 무기를 주웠다. 와, 낙하산 타고 내려와서 처음으로 무기를 주웠어. 차 없나? 됐어. 차도 있네. <laughs> 간다! 알시온이 간다! 다 죽었어, 이제, 새끼들. 이거 어떻게 타지? 어? 뭐야, 이거 왜 안, 안 타죠? 까! 아이씨, 아! 아이씨야! <laughs> 역시, 역시 알시온의 에임이야. 역시 오버워치 천육백 점. 가, 역시, 다 내놔라. 다 내놔, 이 새끼들. <laughs> 온다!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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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! 짜! 짜! 아!
어! 어머. 어! 높은 곳을 차지하는 사람, 어! 어! Oh my god! 새끼. 아! 뒤를 노린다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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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 my god! 어! 어! 이 비겁한 새끼 저격을 해! 어? 일 대일을 해야지! 어! 어. 차 타고 도망가라고요. 어, 좋은 생각. 어! 나이스! <laughs> 멍청한 녀석. 이 알시온의 에임을 우습게 보다니. 다 내놔. 다 내놔, 이 새끼야. 우후! 우! 그냥 에임이 그냥 아주 그냥. 이킬. 됐어. 아! 아, 샷건 했었어야 했는데, 아, 이십육 위. 새끼, 넌 죽었어! 이 새끼! 내가 탄창 간다고 생각하겠지? 아! 아! 아, 안 돼! 안 돼!